안녕하세요, 두칸반입니다. 7월 들어 낮 기온이 무척 올라갔습니다. 한낮의 기온이 30도가 넘는 그런 무더위를 보이는데요. 낚시를 통해서 시원한 여름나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찾은 곳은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고담 저수지입니다. 이곳은 붕어 잡이터로 아주 유명한 그런 저수지인데요. 최근에 향어 낚시를 또 할 수 있는 전용 구간까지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 두칸반의 별이 빛나는 밤은 고담지에서 낮 시간에는 향어 낚시를, 그리고 저녁 시간에는 자리를 옮겨서 붕어 낚시를 즐겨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와, 아이고, 아이고. 와, 몸통 다 찍었어 지금. 와, 와.